<laughs> 뭐야 아침부터 머리고 있는 거야? 이정. <목소리> 용과? 용과. 용 나를. 라 음. 맛 맛있다. 맛다다맛있다맛있 바로 where are we going? 응? 우리 오늘 뭐 하게? 어 노이터. 응? 노이터. 놀이터 응. 아이터도 가는데 오늘은 we're gonna try cooking class in Thai. 놀이터 Thai. 이터 네. 아. 이터저놀이터 아. 누리터. 거기 가면. 아 뛰어놀 수 있는 프로그래먼트도 있어요. 오늘 가면 현지 마켓 체험도 하고 엄마, 는들 엄마는 접촉적이지 않고만 현지 마켓도 가고 아빠 요리도 하고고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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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지가 아기는 아기는 립밤, 엄마는 리그레즈. 레디풀 쿠킹 for c 해줘요. 해줘요. 아빠는 해 아빠. 응. 엄마야 봐야죠? 오. 어디 가려고 이렇게 꽃단장해요 저는 <목소리> 저는 짱이에요. 요 짱이에요. 짱이에요. 싫어에요짱 준비 완료! 나! 가보자! 이가요 짱이에요. 짱이에요. 나갈 준비. 나! 아! 벌써 다 신었네, 신발. 응. 킹 클래스 할 거예요. 우리 일단 현지 마켓에 가서 장도 보고 요리도 쭉쭉쭉쭉 요리도 하고 아빠가 쭉쭉쭉 척척척쭉 쭉쭉 해서 팟타이도 만들고 어쨌든 이런 거 저런 거막 쭉쭉 쭉 해서 먹는 것까지 해볼 거예요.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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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다 쭉쭉 다 요리 잘하겠는데? 마루도? 아빠가 <laughs> 요리 잘하는 것 같아? 엄마가 요리 잘하는 것 같아? 네아아 아, <laughs> 마루가 요리 잘해? 아둘 아, 중에 엄마랑 아빠 둘 중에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아? 맞아. 아 내가 아. 아와 <laughs> 이건가 봐요 네 오전 반만 할 수도 있고 하루 전일반도 있거든. 오전 반을 해야 시장 그 마켓 체험할 수 있어서 오전 반이 더 가성비가 좋다고 하더라고. 파타이 커리 디저트로 스티키 라이스 이런 거 준다고 하니까요? 재밌겠다. seasoning or the ingredients that we're going to use for our cooking today and soy sauce this is for the saltiness and umami at the sour cream, we're using lime juice or this okay, is for Tom Yum lemongrass, kaffir lime leaf and turmeric this is the same for Tom 방금 재료 설명해 주시는 거 들었는데, 사실 저는 그냥 오 정말 다양한 게 있구나 제감상평이었습니다그래도 <laughs> 재밌었어요. 뭔가 처음 보는, 채소 내는 것들도 많고 해가지고 네, 인상적이었습니다. 망고 스무디 음, 같이? 먹어봐요. 엄마도 한입 줄까? 망고 맛있다, 망고. 오, 술 망고. Not for the meat, as I can see, the liquid everyone. So, even you don't add chili in your dish. 1kg. 저랑 마루는 이렇게 빈백에 앉아서 그냥 쉬고 있습니다. 사실 남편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라임이야 티 맛있어요? 일단은 <laughs> 먹어도 응 먹어도 되는 거야 <laughs> 아빠가 요리하는 동안 마루는 <laughs> 놀고 먹고 이따는 <laughs>

고추장? 볶음고추장? 뭔가 새콤하면서도 달콤하고 약간 스파이시하고 맛있다 이제 숙소요 아, 맛있지 <mainland> <verwirsch> you know yes. oh, 아빠가 잘 만들었나 봐. 맛있나봐요을 <이 Boil 요거>

요세라고 파타이 예 워터 워터 예 썸씽 이스 जस्ट 썸 슈거 네 컨디트 모 it's not spicy yes please uh, tamarind oyster sauce and um, probably um, paprika seasoning uh, <laughs> two or two inch and you can have your own <coughs> cooking pata is very easy and simple and it, everything is run very very fast in between everyone so It's very easy and simple, everyone. One, two, four. Oh! No. Nice. Now it's your turn. Thank you very much. Yeah. 있겠지이거안 매워. 먹어볼까? 가자. 같이 먹자. 밥도 있고 파타이. 자. 잘 먹겠습니다. 라임. 자, 먹어볼까? 파스타. 네요. 아빠 먹어볼게. 매야. 네. 달달해. 음. 나도 나도. 음 먹어볼래? 응. 한 입에 들수 있게. 음. 네. 맛있지. 파스타 한입더 줘요? 응. 파스타. 응. 음 맛있지. 간장. 응. 음 맛있어요. Finally, 카우 소이 세라. 밥이? 네, 밥이에요. <laughs> 음? 아니, 카오소이도 맛있는데 망고가 미쳤는데요? 엄청 잘 익었는데 <laughs> 맛있다. 망고 스티키 나이스. 음. 밥이 너무 예쁘게 데코레이션돼 t i Let's go. Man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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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a n g o m a 맞아 보여 맞아 보여요 이거 먹어볼까요? 응. 엄마+ 엄마 라임을 먹어보겠다 이거+ 응. 이거 먹는다고? 매워? 안 매워? 응? 매워? 매워? 응. 먹었어요. 오늘 네. 망고 진짜 잘해었다 m a n 오늘 음식 어땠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 밥? m a 밥 g o m a 파란색 밥? 응 아, 망고 스티키나 있어요? 제일 맛있어? <laughs> 아빠가 안 만든 <laughs> 유일한 <laughs> 유일한 아빠가 안 만든 거를 제일 맛있다고 하는 그래 아빠가 분발할게 맛있었으면 <laughs> 됐지 여기 되게 놀러오기 좋은 곳이다 그치? 렇 <laughs> 너무 이쁘고 근데 좀 더울 수 있으니까 <laughs> 합코스 추천합니다 Anyway Let me try Many different k i n d of dishes Next tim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